제가 미국에서의 목회 생활을 정리를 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모세골이라고 하는 곳에서 한 7개월 정도 생활을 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세골을 설립하신 분이 임영수 목사님이시라고 하는 분인데 한국 교회의 아주 큰 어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모세골 교회에서는 70세가 훌쩍 넘으셨기 때문에 은퇴하셨지만 여전히 모세골 공동체에서 삶에 지치고 영적으로 곤핍한 이들을 맞이하고 또 우리 사회에 아주 큰 울림을 주고 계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제가 그곳에 있을 때에 여러 사람들에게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국교회의 큰 스승의 역할을 하시고 목소리를 내셔야 하는 분이 왜 이렇게 그 외진 곳에 오셔서 아주 극히 작은 무리들과 함께 생활을 하시면서 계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목소리도 내고 선한 영향력들을 대외적으로 끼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본받을 만한 어른이 없는 한국 교회에서 목사님의 역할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보면 단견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상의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지 않고 찾아보고 반응하지 않는다고 세상에 대한 관심을 아주 끊고 살아가는 것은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많은 뉴스들로 인해서 귀가 현혹되고 마음이 현혹되기보다는 세상에서 되어져 가는 일들을 조용히 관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큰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는 세상의 한가운데에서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을 듣기 때문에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명확하게 보아야 할 한국교회에 나아가야 할 길들이 조금 흐릿하게 보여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한국 사회의 영적인 수원지와 같은 그런 역할이 필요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한국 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한 가지는 이런 영적인 수원지가 점점 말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영적인 수원지, 물의 수원지, 물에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무슨 작은 옹달샘에 불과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크고 작은 영적인 물의 수원지에서 모여진 물들이 내를 이루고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중세 천년을 영적인 암흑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로 받아들여지면서부터 막 교회의 교인들이 쏟아져 들어오게 되고 자기의 신앙의 고백이 없이 그냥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나라에서 태어나면 그냥 기독교인이 되는 그런 과정들 속에서 타락의 타락을 거듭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 시기가 중세 천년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보통 영적인 암흑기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여러분 10년, 20년도 아니고 100년, 200년도 아니고 1000년의 세월이 그렇게 흘러갔다라고 생각한다면 기독교는 사실 소멸되고 말았어야 하는 그런 환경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암흑기 천년을 뚫고 종교개혁의 역사가 나타나고 종교개혁만, 개신교의 역사에서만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종교개혁을 일으킨 그것을 보고 캐톨릭 안에서도 굉장한 자성의 바람들이 불어서 그 안에서도 개혁의 바람들이 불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영적인 암흑기인 중세 천년의 교회를 견디게 하고 무너지지 않게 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사막의 교부들입니다. 사막에 들어가서 온전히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데 쏟아붓고 그 말씀을 붙잡고 교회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 수도자들의 묵상과 기도, 그것이 영적인 암흑기를 견디게 만들었던 그런 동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우리 사회에는 행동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수요일마다 지금 살펴보고 있는 베드로나 야고보나 아니면 사도 요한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행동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열심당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 늘 어떻게 하면 이 로마의 지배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되찾을 수 있을까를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 베드로가 되어야 하고 모두가 다 사도 요한이 되어야 하고 모두가 다 사도 바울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느냐고 해서 판단하고 정죄할 일은 더더욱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에베레스트 산을, 그 높은 산을 올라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은 정상에 누가 올라갔느냐를 주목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베이스 캠프에서 어떻게 그들을 잘 정상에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돕느냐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필요한 것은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이루어지기 위하여서 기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런 영적인 수원지들은 힘들고 지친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씀을 묵상하고 영적인 회복을 얻은 후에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군대로서 영적인 싸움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도끼질을 하면서 하루 8시간을 연속해서 도끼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50분을 도끼질을 하고 10분 쉬면서 그 도끼의 날을 날카롭게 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이거는 뭐 초등학생에게 물어봐도 알 수 있는 것이죠. 아마도 빌립과 나다나엘이 그런 역할을 감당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빌립과 나다나엘은 다른 제자들보다 두드러지게 활동을 하지 않아서 성경에 남아있는 기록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묵묵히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감당하라고 말씀하시는 자신의 몫의 사명들을 감당하면서 그들의 길을 걸어갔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두 사람도 나름대로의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다가 나다나엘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벗겨져서 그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전설이 전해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서 특별히 오늘은 나다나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 12명의 명단 속에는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제자가 없습니다. 추측하건대 바돌로매가 나다나엘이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이 바돌로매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아닙니다. 바돌로매는 바라고 하는 것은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고 돌로매, 그러니까 돌로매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고 아마도 그의 이름이 나다나엘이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의 이름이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의 큰 스승이기도 하신 우리 김동호 목사님이 아들을 낳았을 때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느냐면 부열이라고 지었습니다. 부열이가 무슨 뜻이냐면 아버지의 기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들을 얼마나 애지중지하고 영적으로 잘 키우려고 애를 썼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경건훈련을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밑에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로 어디에 모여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들을 서로 토론을 했느냐면 주로 회당에서 말씀을 묵상한 것을 가지고 열띤 토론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회당이 있는 곳에서는 그렇게 했지만 회당이 없는 곳에서는 주로 무화과 나무 밑에 모여서 묵상한 말씀들을 토론하곤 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토론의 장소일 뿐만 아니라 말씀을 묵상하는 장소이기도 했었습니다. 나다나엘이 그곳에서 묵상하는 동안에 절친인 빌립이 와서 자신이 메시아이신 예수를 만났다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이 나사렛에서 아주 가까운 인근 지역에 갈릴리 가나가 있는데 이 나다나엘은 갈릴리 가나 출신입니다.
그런데 왜 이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느냐면, 이 갈릴리는 이방의 갈릴리라고 말할 정도로 이방인들이 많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예루살렘에서 멀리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동산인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있으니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가질 수 있지만, 이곳은 당시에 로마 군인들이 주로 주둔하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군인들이 주둔하는 곳에는 어떤 일들이 주로 많이 벌어지게 되느냐면 환락의 도시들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뭐 군인들이, 미군들이 주둔하는 곳마다 그렇게 좋은 환경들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흥과 쾌락이 난무하는 곳입니다. 그러니 경건의 훈련을 잘 받은 나다나엘이 이 갈릴리에서 메시아가 날 수 있다라고 상상하는 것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라고 상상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은 죄와 사망의 권세가 가득한 곳이지요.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통하여서 세상을 멸하실 때에 그때의 사람들의 모든 삶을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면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할 뿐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곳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곳으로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세상의 한복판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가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빛으로 살아가라고, 소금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맑은 물이라고 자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편견을 가진 이들에게, 편견을 가진 이 나다나엘에게 빌립은 와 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훨씬 더 강력한 영적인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원심력이 작용하게 되면 이 원심력을 중앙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에너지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모이기만 하면 별로 큰 에너지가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 열심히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면 굳이 거기에 어떤 영적인 에너지들을 공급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는 수많은 부딪힘이 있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삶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중심에 훨씬 더 강력한 영적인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수원지들이, 그리고 그 영적인 수원지로서의 역할을 하는 교회들이 훨씬 더 많아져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비둘기같이 순결한 나다나엘을 발견하신 것 같습니다. 그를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또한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가면을 쓰지 않았다, 가면을 벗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현대인들은 수많은 페르조나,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꼭 부정적으로만 말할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역할에 맞는 그런 얼굴을 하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정에서의 얼굴로, 직장에서는 직장에서의 얼굴로, 교회 안에서는 교회 안에서의 얼굴로 필요에 따라서 그 상황에 맞는, 역할에 맞는 얼굴들을 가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목사들이 가장 빠지기 힘든, 목회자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그런 함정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목회자로서의 역할에 따른 얼굴들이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이기는 하지만 겉과 속이 다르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그러면 무엇을 바꿔야 되겠습니까? 속을 바꿔야 됩니다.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잘 꾸며진 겉사람을 따라갈 수 있는 속사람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야지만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수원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는 우리의 속사람이 탄로가 나게 됩니다. 겉사람을 우리를 가리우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에게는 숨길 수 있어도 하나님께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밑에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곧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 것은 아닙니다. 이 무화과 나무 밑에서 열띤 율법에 대한 토론을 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터인데 그 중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나다나엘을 눈여겨보고 계셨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오랫동안 변함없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던 이유는 겉과 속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가면을 쓰고 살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겉사람을 화려하게 꾸미는 사람일수록 속사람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하면 겉사람을 굳이 꾸미지 않아도 속사람의 강건함이 겉사람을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면을 벗어 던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가면을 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그 대표적인 사람 아닙니까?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할 때에 뭐라고 기도하느냐면, 하나님, 나는 저 죄인과 같지 않고 세리와 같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의 속사람도 세리의 속사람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리와 죄인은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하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숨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지.
벌거벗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 아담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 뒤에 숨게 되었죠. 벌거벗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모습으로, 가면을 벗은 모습으로 서게 될 때 우리의 어떤 의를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할 우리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칫하면 오해할 수 있는 표현이 무엇이냐면 나다나엘에게서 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나다나엘에게서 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가 허물과 죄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다윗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를 이야기할 때 내가 허물이 없다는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숨김이 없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숨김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쓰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완전히 벌거벗었고 그것을 인해서 부끄럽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거룩으로 옷 입혀 주시기 때문에 오늘도 용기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거룩으로 옷 입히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날마다 낡은 옷을 벗고 거룩함의 새 옷을 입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허물이 많은 우리들을 이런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꾸며보기도 하고 저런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꾸며보기도 하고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허물을 감추기도 하고 저런 모습으로 우리의 허물을 감춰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나다나엘에게서 간사함을 찾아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던 것은 그가 허물이 없다는 의미가 아닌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나다나엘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이러저러한 모습으로 이러저러한 핑계로 나의 허물을 감추고 나의 허물을 덮으려 하지 아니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말씀하시는 그 큰 일을 우리들이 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가 우리 안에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하며, 무엇보다도 썩어질 인생 가운데서는 결코 볼 수 없는 부활의 소망과 생명의 부활을 날마다 경험하고 날마다 눈으로 보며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교통하심이 오늘도 온전히 있는 모습 그대로 벌거벗었지만 거룩함으로 옷 입혀 주셔서 우리의 부끄러움을 감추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들 위에 그리고 우리 삼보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